흔들리는 마음을 위한 짧은 위로. 가끔은 아무 이유 없이 마음이 흔들릴 때가 있어. 아침에 눈을 떴는데 괜히 벅차오르는 불안, 평소엔 아무렇지 않던 말이 유난히 아프게 들리는 순간, 괜찮은 척 웃지만 사실은 속이 계속 흔들리는 그런 날들. 혹시 지금 그런 마음이라면 잠깐 여기서 쉬어가도 돼. 심리학자 아들러는 이렇게 말했대. 지금의 당신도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다. 누군가가 해주면 좋았을 그 말을 내가 먼저 너한테 조심스럽게 건네고 싶어. 흔들리는 마음은 부족해서 생기는 게 아니야. 너무 열심히 살아서, 너무 많은 걸 책임지고 있어서, 그동안 참아온 것들이 많아서 잠깐 균형이 흐트러진 것뿐이야. 바람이 조금만 불어도 흔들리는 나뭇잎처럼 우리 마음도 아주 작은 일에 흔들릴 수 있어. 그게 나쁜 게 아니라 살아있다는 증거야. 불교 경전엔 이런 말이 있어. 흔들리되 부러지지 않는다. 너도 그래. 지금 잠깐 흔들릴 뿐 내 마음은 그렇게 쉽게 무너지지 않아. 혹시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지? 왜 나만 이렇게 약해 보일까? 근데 약해 보이는 게 아니라 너는 느낄 수 있는 사람이야. 마음이 예민하다는 건 상처를 잘 느끼는 만큼 따뜻함도 희망도 깊게 느낄 수 있다는 뜻이야. 이건 단점이 아니라 멋진 능력이야. 미국 시인 메릴린 로빈슨은 이렇게 말했어. 우리가 견디는 고통은 결국 우리를 더 깊은 사람으로 만든다. 지금 내 마음이 흔들리는 순간도 사실은 너를 더 단단하게 만드는 시간일지 몰라. 그리고 진짜 중요한 말 하나만 더 할게. 지금 내가 느끼는 불안, 외로움, 초조함. 그 어떤 감정도 잘못된 게 아니야. 그건 그냥 지나가는 감정일 뿐이야. 감정은 머무르지 않아. 파도처럼 밀려와도 결국엔 다시 잔잔해져. 그러니까 지금은 억지로 힘내려고 애쓰지 않아도 돼. 그냥 숨 한번 천천히 들이마시고 지금 이대로도 괜찮아라고 스스로에게 말해줘. 하루를 견디느라 지친 너를 위해 오늘의 마지막 위로는 이거야. 흔들리는 건 괜찮아. 그 흔들림 속에서도 너는 계속 앞으로 가고 있으니까.